안녕하십니까. CJB 모닝와이드 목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충북도가 코로나십구로 입원 격리된 지역민을 대상으로 생활지원비 지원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입원 치료 격리 통지를 받고 격리 해제 통보를 받은 이들 중 감염병 예방법에 따른 조치를 충실히 이행한 사람이라고 하네요.
이번 격리 기간은 십사 일 이상 일 개월 이하는 일 개월분, 십사 일 미만은 일할 계산해서 일수만큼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신청은 퇴원 격리 해제 후에 신분증과 통장 사본을 가지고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CJB 모닝와이드 뉴스 시작합니다.
충북의 코로나십구 상황이 다행스럽게도 소강 국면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 괴산, 오가리 같은 소규모 집단 감염 사례를 제외하면 환자 수도 늘지 않고 관리 대상 접촉자 수도 급격히 줄었습니다.
다만 신천지 집단 시설을 끝까지 틀어막고 서울을 깜짝 놀라게 한 콜센터 방역이 중요해졌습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충북 지역 내 신천지 관련 시설에 대한 폐쇄 행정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교회를 비롯해 소모임방까지 모두 칠십이 곳입니다. 다만 숙소로 사용되고 있는 스물일곱 곳과 토지 두 곳은 제외됐습니다. 아직까지 충북에서 양성 판정을 받은 신천지 신도는 없는 가운데 구천칠백십삼 명의 신천지 신도와 교육생 중 구천삼백육십이 명은 어제 또는 오늘부로 모니터링 기간이 종료됩니다. 하지만 이 중 쉰여덟 명은 요양원이나 노인 요양시설에서 근무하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보건당국은 이들이 증상을 보이지 않았다 하더라도 진단검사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이런 가운데 신천지에 이어 콜센터와 관련해서도 집단 감염 사태가 잇따르자 충청북도는 도내 콜센터 시설에 대한 전수조사에 나섰습니다. 도내에는 백 명 안팎의 직원들이 근무하는 콜센터가 십여 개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집단 감염 사태에 대비해 충북대병원과 청주의료원, 충주의료원에는 예순한 개의 음압병상이 추가 신설됩니다.
충북대 병원도 음압병상이 일곱 병상뿐이 없는데 오늘자로 음압기가 이십일 대가 더 들어옵니다. 그럼 우리 도민이 확진되었을 적에 더 많은 혜택을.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으며 충북에서는 현재 확진자 수 스물일곱 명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한때 천오백 명을 넘어섰던 확진자 접촉자 수는 백칠십 명대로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CJB NEWS 이태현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경로당과 복지관마저 문을 닫으면서 홀로 사는 노인들은 당장 끼니 해결이 걱정이라고 합니다. 모두가 몸을 사리는 이때 이분들을 위해 식사 봉사에 뛰어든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이윤영 기자가 이들의 따뜻한 나눔을 직접 따라가 봤습니다.
컨테이너에서 홀로 생활하는 할아버지는 오늘도 라면으로 끼니를 때웁니다. 경로당마저 폐쇄되면서 끼니조차 챙기기 어려웠던 할아버지 댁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가방 가득 반찬과 간식, 과일까지 한아름 안고 자원봉사자가 찾아온 겁니다.
네, 과일도 있고 반찬 이렇게 다 넣어드릴게요.
홀로 사는 아흔두 살 할머니도 자원봉사자의 방문이 반갑기 그지없습니다. 벌써 며칠째 사람의 목소리마저 듣기 어려웠던 할머니는 반가운 맘에 날아갈 듯한 기분입니다.
얼마나 남 아미.
마음이 이만해.
너 그때요.
맛난 반찬과 간식에 마스크와 손소독제까지 골고루 챙겨온 세심한 배려에 고마운 맘뿐입니다.
혼자서 사는 게 뭔지 젊은 분들이 공연히 수고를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고 그래요. 감사하고. <laughs>
코로나 사태로 문을 닫은 복지관. 하지만 이른 아침부터 사회복지사들이 직접 어르신께 보내드릴 음식 장만에 나섰습니다. 미역국에 멸치볶음, 열무김치까지 정성 가득한 반찬과 과일을 일일이 나눠 담습니다.
일손 이제 모자동과 다른 일 팀, 이 팀 다른 복지사 선생님들이 지금 많이 도와주셔가지고요. 네, 서로 협력해서 잘 지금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청주 오창 지역 엄마들은 홀로 지내는 어르신들께 정이 담긴 간식을 전하고 싶어 십시일반 힘을 모았습니다.
정을 나눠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그냥 단순하게 시작을 했는데 뭐 오창맘 회원님분들 그리고 우리 오창맘 협력업체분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동참해 주셔서
마음과 정을 나누는 자원봉사자와 사회복지사들이 코로나십구로 고립된 어르신들의 시린 마음을 녹여주고 있습니다. CJB NEWS 이윤영입니다.
약국에서 시작된 마스크 구매 오부제가 어제부터는 우체국에도 적용되기 시작됐습니다. 약국이나 농협 하나로마트가 없는 시 외곽이나 농촌 지역은 우체국의 판매 기준과 방법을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데요. 안정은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삼삼오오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우체국의 마스크 판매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우체국에도 중복 구매 확인 시스템이 구축되면서 이제 본인의 생년월일에 해당하는 요일에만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판매 시스템이 도입이 되면서 열한 시로 전국을 통일시킨 겁니다. 근데 이제 전체 시간은 열한 시로 돼 있지만 우체국별로 다소 차이를 나타내는.
시민들은 약국, 우체국 구분 없이 한 주에 일 인당 총 두 장의 공적 마스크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만 다른 공적 판매처와 가격을 맞추기 위해 우체국 마스크 가격이 천오백 원으로 오백 원 인상됐습니다.
지난주까지는 천 원이었는데 공적 마스크 판매 가격이 오백 원 올랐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불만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고.
판매국마다 공급되는 마스크 수량은 매일 백 장, 오십 명분입니다.
우체국에도 마스크 오부제가 시행됐지만 판매 시각과 마스크 수량이 정해져 있다 보니 줄을 서는 모습은 여전했습니다. 마스크 수요를 요일별로 분산시켰지만 당분간은 수요 공급 간 병목 현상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또 직장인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아들도 지금 아침에 집에서 일곱 시 한 이십 분경에 나가거든요. 나가면 밤에 들어오잖아요. 그럼 언제 사요?
이런 가운데 정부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공적 마스크 판매처와 재고량을 일반에 공개해 시민 불편을 얼마나 줄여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CJB NEWS 안정은입니다.
지역 감염을 막기 위해 충주시가 수도검침 업무를 잠정 중단했습니다. 검침 업무 특성상 자칫 검침원들이 코로나십구의 슈퍼 전파자가 될 수도 있다는 판단에서입니다. 김기수 기자입니다.
충주에서 수도 검침원으로 일하는 오경미 씨. 충주에서 코로나십구 감염 환자가 나오면서 검침을 할 때마다 불안하기만 합니다. 많게는 하루 오백 가구를 검침하는 데다 구도심의 경우 계량기가 집안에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저희가 여러 집을 다니다 보니까 혹시 다른 데서 옮겨가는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우려를 하고 있죠.
충주시가 상수도 계량기의 검침과 점검을 한시적으로 중단한 배경입니다. 위험에 노출돼 있는 검침원의 불안도 덜고 검침원을 통한 코로나 지역 확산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음 달 수도요금은 삼 개월 사용량의 평균 요금을 부과할 예정입니다.
전년도 십이월부터 어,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그 삼 개월치에 대해서 평균치를 내서 그거에 대해서 부과하는 인정검침을 실시하게 됩니다.
인정검침을 원하지 않을 경우 직접 계량기를 확인해 상수도과에 알려주면 됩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
충북 지역 사 일오 총선 관전 포인트 중 하나는 오선 의원의 탄생 여부입니다. 현재 세 명이 도전 중인데 대진표를 보면 그리 녹록지가 않습니다. 구준회 기자입니다.
충북의 최다선 기록은 고 김종호 의원이 갖고 있는데 십일 대부터 십육 대까지 내리 육 선을 했습니다. 이용희 의원도 남부 삼 군에서 다섯 번이나 당선됐습니다. 보통 삼 선이면 국회 상임위원장을 맡고 오 선이 넘으면 부의장 이상을 바라보게 돼 지역의 소중한 정치 자산이 됩니다.
의회에서의 지도자, 정당에서의 지도자, 나아가서 국정의 중심 인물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존재라고 국민들이 인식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출마하는 뜻을 밝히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충북은 민주당 변재일 의원과 통합당 정우택 의원이 각각 청주 청원과 흥덕에서 오선에 도전합니다.
모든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시원
그러나 대진표를 보면 상황이 그리 녹록치만은 않습니다. 우선 변재일 의원은 거센 세대교체 바람에 내몰렸습니다. 상대는 공교롭게도 충북 최연소이자 유일한 여성 후보인 통합당 김수민 의원입니다.
매 사 년마다 되는 평가에서 항상 주민의 신임을 받은 사람들이 다선 의원입니다.
저는 주민들의 신뢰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통합당 정우택 의원은 텃밭인 청주 상당에서 흥덕으로 둥지를 옮겨 모든 걸 새로 시작해야 할 처지입니다. 반발을 거두지 않는 김양희 예비후보까지 무소속 출마를 강행한다면 승리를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승리하는 것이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계속 그 접촉과 설득을 통해서 잘 무마해서 원만히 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청주 서원구의 오제세 의원은 민주당 공천에서 배제돼 오선 가도에 먹구름이 낀 상태입니다. 막이 오른 총선 레이스 속에 누가 험난한 대결을 승리로 장식하고 대망의 오선 고지에 오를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CJB NEWS 구준회입니다.
충북에서 여덟 번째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던 청주 모 공군부대 A하사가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했습니다. 충주의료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던 A하사는 증상이 없어진 뒤 최근 받은 두 차례 검사에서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충북 지역의 코로나십구 완치자는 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미래통합당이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중부 삼 군과 제천 단양 선거구에서 경선을 실시해 총선 후보를 결정합니다. 경선은 백 퍼센트 국민 여론조사 방식으로 실시하고 결과는 십삼 일 오후 늦게 발표할 예정입니다. 중부 삼 구는 이필용 전 음성군수와 경대수 의원이, 제천 단양은 엄태영 전 제천시장과 박찬식 전 의원이 경쟁하고 있습니다.